안녕하세요. 주테크TV 시청자 여러분, 강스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또 이제 소개해드릴 종목, 또 설날을 맞이해서 설날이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 설날 전에 또 좋은 종목 하나 잡고 가시라고 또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디지틀 조선인데요. 디지털 조선이라고 하면은 뭐 좀 많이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일단은 뭐 매체 그런 관련된 방송 이렇게 관련된 그런 기업입니다. 자, 일단 뭐 기업 내용부터 먼저 살펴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인터넷이나 영상, 전산, 교육, 기타 뭐 이렇게 해서 많이 나뉘어져 있는데, 디지털 조선 TV라는 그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 조선 TV라고 다들 아실 거예요. 조선 TV. 거기서 이제 월드컵도 방영하고 하는 걸 저도 한번 봤는데, 일단 그런 식으로 방송 채널을 운영하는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사실상 그 기업 관련해서 기업 뭐 방송 채널 관련해서 나오는 수익이나 매출은 사실상 꾸준하게 나와요. 꾸준하게. TV 안 보시는 분은 거의 없잖아요. 그리고 채널에서 방영하는 부분들 최대한 뭐 신경을 쓰는데, 뭐 잘 나올 때, 시청률 잘 나올 때는 뭐 영업이익이 조금 더 많이 나왔다가 그 바운더리 안에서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상 매출이나 영업이익적인 부분이 크게 무너지거나 크게 오르는 경우가 아직까지는 잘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실적적인 부분은 뭐 무난하게 흘러가는 이제 기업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크게 급등이 나왔냐, 이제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자, 중요한 거는 그래서 이 크게 급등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정치 인맥주라는 겁니다. 인맥주. 다들 아시죠? 정치 인맥주. 정치인의 그런 행보에 따라서 또 움직임이 나오는 건데, 뭐 누군가 특정 당을 제가 뭐 지지한다는 건 아니고, 여기서 우리가 이 종목을 통해서 우리는 종목으로 수익만 많이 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길래 이 디지털 조선이라는 종목을 잡자고 말하는 건지 또 한번 내용 따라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자, 이게 국민의힘이 지금 현재 여당이죠. 여당. 여당인데 지금 전당대회가 앞으로 2월달, 3월달까지 해서 최종 결과 발표까지 지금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전당대회 관련된 그런 정치인들의 움직임이 활발하게 나올 겁니다. 물론 국민의힘 말고 민주당도 마찬가지로 이제 움직임이 나오는 건데, 여기서 이제 이 부분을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전당대회가 뭘 의미하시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당대표 최고위원회 후보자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대통령 후보자로 갈 수 있는 또 하나의 지지율이 높아질 수 있는 부분이 생기는 거예요. 결국에는 하나의 당대표가 되고 또 국회의원 중에서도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그렇게 한번 국회의원들 중에서도 대표가 되어보는 게 나중에 또 대통령이 되었을 때 미리 이렇게 해보는 그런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보통은 보시는데, 그래서 요 당대표 요 전당대회 할 때 좀 중요하게 봅니다. 그래서 여기 관련된 부분들, 전당대회 관련된 부분으로 인해서 지금 정치인맥주가 좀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원래 이 디지털 조선이라는 게 예전에 윤 대통령 그 후보 시절부터 관련주로, 정치 인맥주로 엮여 있던 그런 종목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아침에 나온 거예요. 지금 윤 대통령 지지율이 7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 요것도 당연히 호재로 작용하겠죠. 요걸 생각하셔야 돼요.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거. 이 관련한 정치인의 지지율 상승, 요게 하나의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전에 이렇게 엮였는데 하나 더 보여드리면, 여기서 요 지금 최근에 이제 많이 이슈가 되고 있죠. 물론 이분을 뭐 제가 지지한다 뭐 안 한다 뭐 이런 내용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지금 요 지지율이 상승하는 가운데 그 밑에 있는 지금 또 하나의 대선 차기 후보로 떠오른 사람이 바로 한동훈 법무부 장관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라인을 타고 가고 있다. 그래서 같은 라인으로서 이 정치 인맥주가 급등이 나올 수 있겠더라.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전당대회 하면서 또 누군가 누군가 양대 산맥 뭐 이런 얘기만 나와도 결국에는 그 사람 오르고 이 사람 오르고 다 이제 종목들이 오르는 거거든요. 지지율은 지금 최고치를 찍고 있지. 지지율은 최고치를 찍고 있지. 그죠? 그리고 국회의원 선거 또 총선이 이제 또 24년도에 있는데 등록을 12월 달에 합니다. 12월 10일 날 마감을 해요. 그래서 그 전까지 또 뭔가 이제 만들어 놔야 돼요. 계속해서 총선 전에 또 그런 부분들을 또 거기서 얼마나 또 우리 당이 이런 부분들 이끌 수 있느냐에 따라서 또 나중에 차기 대선 후보자가 될 때 도움이 되겠죠. 여튼 장기적으로 지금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건데, 결국에는 그 안에서 이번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내용이 나올 수 있고 지지율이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뭘 봐야 된다? 이 종목 통해서 수익 봐야죠. 우리가 지금 주식하는 이유가 수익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주테크, 주식으로 재테크를 해보자는 건데, 거기서 또 수익이 날 수 있는 부분을 찾다 보니까 요런 또 정치 테마주들은 특히나 말 한마디에 급등 급락하는데, 지금도 보시면 급등했다가 벌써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또 빠지고 이렇게 나오는 모습이 보이는데, 하루만 해도 20%, 25% 이렇게 하면은 거의 30% 이상 3일 동안 30% 이상 상승한 모습이고, 사실상 지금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모습, 지금 크로스 나오려고 하는 모습 보이시죠? 제게 지금 뭐 다른 분들 또 이 차트 보시면서 또 따라 하시는 분들 있으실 수도 있는데, 저는 240일이 아니라 224일선이라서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거랑. 근데 저는 이제 좀 선행해서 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조금 더 앞당겨서 그림을 그려놓은 건데, 일단은 바닥권을 지금 만들고 있다. 다시 찍어 눌리면서. 근데 지지율 상승하는 부분이 이렇게 나오면서 뭐가 모이고 있다? 세력들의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오는 게 보이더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 테마주든 뭐든 간에 정치 인맥주건 아니면 원전 테마주건 결국에는 수급이 있어야 됩니다. 수급이. 바닥을 받치는 수급이 있어야 되고, 그 수급이 또 세력이 얼마만큼 크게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근데 요 디지털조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 여당권에 관련된 그런 정치 인맥주기 때문에 상승이 나오면 조금 더 크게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여기도 보시면은 거의 2,000원대에서 6,590원까지 올랐으니까 거의 뭐 3배 가까이 올랐죠. 3배 가까이 올랐고, 단기간으로 치면은 2배 이상 이렇게 오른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지금 이번에도 그런 행보를 조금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지금 들고 온 거고, 자리도 딱 지금 거의 뭐 박스권 하단부에 위치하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공략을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5,550원 이렇게 마감을 한 모습인데요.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매수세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사고자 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결국 가격대가 높아집니다. 그건 당연한 이치죠, 이 주식시장에서는. 근데 사고자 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 전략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제가 자신 있게 그냥 뭐 여기 이번 찍은 고점 넘어갈 거다, 사실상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1차 목표가 2,900원에서 3,000원 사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 뚫고 올라갈 겁니다. 3,000원 뚫고 올라갈 건데 여기서 나중에 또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보시면은 올라갔다가 2,900원 찍고 2,600원까지 떨어졌어요. 원래 2,300원이었는데 보이시죠? 요거는 이제 테마주의 특성상 급등락이 좀 빠르게 나옵니다. 그리고 또 단기 차익 매물들 많이 나오고, 그리고 이전에 들어가셨던 분들, 물리셨던 분들, 못 빠져나가셨던 분들 다 이제 단기 차익 매물로 나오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반응을 하셔야 단기적으로 수익이 날 수 있고, 혹시나 나는 아까처럼 크게 막 2배, 3배씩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또 장기적으로 보셔야 되는데, 그거는 또 상황 보면서 하셔야 되기 때문에 쉬운 방법은 아니니까 혼자서 대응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보이시는 5407-1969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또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로 진행하는 무료정보 공유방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진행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자, 빨간색으로 손절가 가격까지 한번 체크를 해드릴게요. 자, 이게 1차 목표 가격이고요. 손절 가격대는 조금 타이트, 항상 손절 가격대는 좀 타이트하죠. 2,450원 이렇게 너무 타이트한가요? 2,400원까지. 2,400원이면은 뭐 10%도 안 될 거예요. 지금 2,550원이니까 10% 안 될 것 같은데 150원이니까 10%도 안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지금 타이트하게 드리는데, 사실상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이상 빠질 것 같다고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테마주는 바닥 잡는 게 중요한데, 지금 여기 찍고 들어가면은 당분간은 빠질 일이 없지 않나. 그리고 수급 들어오는 거 보면은 이 이상 지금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수급이 지금 들어오면서 가득 메웠기 때문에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없지 않나. 팔 사람이 없어요. 이 밑에서 지금. 이 밑에서 지금 팔 사람이 있어야 계속 떨어질 거 아니에요. 누가 봐도 올라갈 거고 차트 맞고 올라갈 건데 골든크로스 나오는 구간에서 누가 파냐고요. 기본적인 사람들도 안 파는데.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언제가 어깨고 언제가 머리인가, 올라갔을 때 언제 팔아야 되냐, 대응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1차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제 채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2차, 3차까지 일단은 말씀을 드립니다. 2차, 3차까지 돌파를 하면 보통 30%에서 50% 이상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이제 되려면은 조금 주식을 오래 하시거나 아니면은 좀 이렇게 수익을 크게 내보신 경험이 있으셔야 가능한데, 저는 이제 100%, 200%, 300%도 내봤기 때문에 이렇게 좀 크게 크게 잡고 간다는 점 참고를 해보시고요. 혹시나 대응 어렵다 하시는 분 5407-1969 입장 문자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준비한 디지틀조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 정보로 또 찾아뵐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리셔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